안녕하세요. 오늘은 간절음을 타는 나무, 귀한 약나무인 배롱나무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롱나무는 꽃이 오랫동안 피고 아주 아름답죠. 예전에는 흰 꽃이 많았으나 요즘은 개량을 잘 되어서 꽃 색깔이 아주 다양합니다. 그러다 보니 꽃이 오랫동안 피고 이쁘다고 관상용으로 화단이나 공원, 때로는 도로가에 많이 심기도 하죠. 한방에서는 약명으로 자미화, 때로는 백일홍나무, 만당홍 등등 여러 이름으로 부릅니다. 꽃은 칠월부터 약 구월 사이에 핍니다. 오랫동안 핀다고 백일홍나무를 하죠. 효능은 지혈작용과 소염, 혈액순환 촉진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적용질환은 여성들 생리를 오랫동안 멈추지 않고 하는 이러한 증세, 때로는 출산 후 산후 출혈이 심할 때에도 이 배롱나무의 꽃을 달여서 먹거나 잔가지와 잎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대하증, 설사, 때로는 장염, 외상출혈이나 신장염, 특히 신장염의 이 배롱나무를 귀한 약으로 쓰고 있습니다. 주약재료는 꽃을 쓰고 있죠. 하지만은 잔가지와 줄기를 채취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나무 줄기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무 줄기는 이렇게 껍질이 아주 매끈하죠. 어드러드한 꽃이 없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지 않을 때, 조용할 때 이 나무의 줄기를 조금만 살살 이렇게 간질러 주면은 나무 가지에 잎이 흔들린다고 신경이 살아있는 나무다, 즉 간지럼 나무라고 합니다. 실제 여러분들 나가시면은 바람 불지 않는 날 줄기를 아주 부드럽게 살며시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십시오. 문지르면은 나무 가지와 잎이 아마 약간 흔들릴 겁니다.
이렇게 신경이 살아있는 나무, 귀한 약나무, 아름다운 꽃이 만발하는 배롱나무 잘 활용하십시오. 이 나무도 독이 없고 남녀노소 누구라도 먹어도 좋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화면 아래쪽에 한 번만 눌러 놓으시면은 평생 멋진 산야초 방송 마음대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